근태가 나쁜 사람들은 대부분 돼지예요. 꼬마 안녕하세요. 꿈을 파는 남자입니다. 오늘의 성공 법칙은 근태로 가져와 봤습니다. 근태는 왜 중요할까요? 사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여러분들께 한번 거꾸로 질문 드려볼게요. 근태가 나쁜 사람을 누가 좋아할까요? 사실 근태라는 것은 직장 생활부터 사실 어떤 사업, 비즈니스에서도 마찬가지고 이것은 가족 간에도 근태는 되게 중요합니다. 이 시간 약속이라는 것과 내가 있어야 할 곳에 제때에 있는 것은 어느 누군가와 관계라든 그 관계에서는 정말 중요한 것인데, 이러한 근태가 지켜지지 않는다는 것은 사실 어떤 일도 수행할 수 없다는 것과 동일합니다. 근데 이런 근태가 안 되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사실 핑계가 정말 많아요. 뭐냐면 내가 어제 뭐 과음을 해서, 아니면 요새 업무가 많아서 과로를 했다든가 뭐 이런 분들도 있고, 제가 들어본 진짜 어이없는 핑계 중에서는 요새 너무 회사의 분위기가 안 좋아서 출근하기 싫어가지고 일부러 늦잠을 잤다는 분들도 봤어요. 근데 이런 근태는 정말 치명적인 게 뭐냐면, 이 근태는 곧 이미지로 직결이 되고, 이 이미지는 우리가 말로 구체화하거나 형상화하지 않더라도 사람들의 잠재의식이나 무의식 중에 같이 일하는 동료들 사이에 정말 나쁜 이미지로 자리 잡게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나부터도 근태를 잘 지켜야 하고, 그 다음 내가 무엇에 직장 생활하든 사업을 하든 간에 여기에서 성공을 꿈꾸는 아주 최소한의 어떤 마음이 있다면 근태부터 지켜야 하는 것. 그리고 이 근태가 안 되는 분이 있다면 주변에 동료들 중에 당당히 가셔서 근태만큼은 업무 진척도와 관계없이 실적과 상관없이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되는 선진화된 사회구성 문화가 자리 잡아야 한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근태는 좋아, 주변 사람들의 이미지 이런 거 말고 나한테는 왜 근태가 중요할까요? 가장 큰 것은 근태가 나쁘게 되면 그 근태가 나쁜 사람의 사고를 망각시킵니다. 그리고 근태는 그 사람의 시야를 좁게 만들어요. 우리가 단 10분만 일찍 출근을 해도 정말 여유로운 삶을 누리고, 그 다음에 그 하루에 대해서 돌아보고 계획하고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. 근데 허겁지겁 늦게 회사에 출근해가지고 외모도 단정하지 못하고 눈치 보이고 하면 그때부터 내가 좀 긍정적이고 개방적으로 할 수 있는 사고들을 못하게 되고, 그 다음에 내가 꼭 보고 체크해야 되는 것들을 근태가 안 좋아 버리면 항상 그 시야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놓치는 아주 치명적인 그런 것들이 쌓이다 보면 언젠가 한 번은 나한테 치명적인 실수로 다가오게 되고, 그것이 내 커리어에 있어서 정말 나쁜 오점을 남기게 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근태는 중요한데요. 근태가 나쁜 사람들은 대부분 돼지예요. 자기관리가 잘 되고 하는 사람 중에도 뭐 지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근태하는 사람 중에서 자기관리 잘 되는 사람 거의 못 본 것 같아요. 근태는 정말 어떤 질병과도 연관지어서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. 제발 근태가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안 좋은 분이 있다면 직장생활을 하든 사업을 하든 말씀드렸어요.
어떤 것도 중요하잖아요. 최소한의 근태를 지키고 그 다음에 무언가를 주장하고 그 다음에 뭔가의 의견을 내고 그 다음에 뭔가의 어떤 평가 요소를 잣대를 들이대는 것이 중요하다. 근태만큼 정말 중요하니까 성공 법칙에 있어서 근태는 정말 숨쉬는 것과 같은 아주 중요한 요소라는 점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꿈빠!